자, 오늘 식사 동영상.
응,
오늘 매달 며칠이에요? 칠월 사일 금요일이에요.
응, 응. 뭐, 먹자.
오늘 반찬, 이 기성품 사골곰탕, 만두예요.
응, 응, 아이고, 응, 응,
군만두. 여기 간장, 여기 소스 이거 찍어 드세요.
응, 응, 응.
네, 이거 내가 안 좋았네. 내가 다 해줘야 돼, 알아서. 어?
안 돼?
찍어 드시라고요, 만두를.
아, 응.
양배추 샐러드, 나머지 기존 반찬. 오늘 금요일이고 내일 주말이니까 센터 안 가니.
뭐?
오늘 금요일이고 내일 주말이라서 센터 안 가니까 알고 계시라고요.
어, 어.
약을, 약을 엄마가 제대로 먹어야 돼. 제대로 안 먹으니까 막 빙빙 돌고 그런다고요. 알고 계시고. 날씨 더우면 에어컨 트시고, 어, 약 민지 먹지 마.
나 약 안 먹었어? 먹었어.
엄마가 두 번, 세 번씩 먹어버리니까 더.